원주시장 선거에 출마를 선언했던 원경묵 원주시 번영회장이 이십오일 호텔 인터불고 원주에서 원경묵이 만난 사람들이라는 주제로 책을 써 출판 기념회를 가졌습니다. 초판 삼천 권이 발간된 원경묵이 만난 사람들. 여기에는 최근 원경묵 회장이 만났던 원주시를 대표하는 각계 시민들의 삶의 이야기, 희로애락, 바램을 인터뷰했던 내용들이 담아졌습니다. 원경묵 회장은 인사말을 통해 전 현직 기관단체장과 시장 사람들, 택시기사, 이발사, 그리고 종교계와 문화, 사회복지기관의 관계자 등을 삼백여 차례에 걸쳐 인터뷰하면서 많은 가르침을 얻었다며 이를 계기로 책 속에 원주시의 산재한 현안들을 제시하고 원주시의 꿈과 희망도 담아낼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바로 우리 주위에는 이렇게 어렵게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살아가는 분들이 너무나 많은 것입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이런 슬픔과 아픔을 함께 느낄 수 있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심정으로 그분들의 이야기를 서투른 솜씨로 받아 적어서 책을 만들었습니다.
이날 출판 기념회에는 전현직 국회의원 등 지역 인사와 사회단체, 정당 관계자, 그리고 일반 시민 등 천여 명이 함께 성황을 이뤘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새누리당의 도지사 예비후보로 나서고 있는 최영집 전 강원랜드 사장과 이광준 전 춘천시장이 나란히 참석해 눈길을 모았습니다. 또 원주지역 시도의원 선거에 출사표를 던진 예비후보들도 다수 참석해 선거를 앞둔 분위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한편 이날 일반에 유료 배포된 원경묵이 만난 사람들 책 속에는 당초 토지문화재단의 김영주 이사장 인터뷰와 바램 등이 수록될 계획이었지만 행사 당일 돌연 현장에서 해당 부분이 서둘러 편집 제외되면서 그 배경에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토지문화재단에 할애된 분량은 총 세 개 페이지. 특히 여기에는 토지문화재단 김영주 이사장의 인터뷰가 담길 예정이었는데 하루빨리 우리 원주를 문학의 도시로 지정했으면 좋겠다는 바램과 나아가 박경리 선생의 유품이 전시된 문학공원과 문학의 거장 김지하 시인 등이 있어 문학의 도시로 지정되는데 전혀 문제될 게 없다는 내용, 그리고 지자체의 지원이 아쉽다는 내용이 골자였습니다. 이와 관련해 행사 주최 측은 출판 기념회를 하루 앞둔 이십사일 돌연 토지문화재단 측에서 관련 내용들을 삭제해달라고 강력 요청해와 어쩔 수 없이 해당 부분을 제외할 수밖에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더욱이 이날 해당 부분이 잘려 삭제되면서 원주 동부 프로미 프로농구단의 성인환 단장을 인터뷰했던 페이지의 일부까지 편집돼 아쉬움은 더욱 컸다는 입장입니다. 에스제이비씨 뉴스 김지영입니다.